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기 KGMOBILITY 천안 동남대리점 제가 너무 많이 오죠. 왜냐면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제가 출근길이에요. 출퇴근길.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기 매장에 자, <laughs> 이 사람 목소리 따라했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 쿨맨입니다.
그죠?
대한민국 넘버원 픽업 렉스턴 스포츠.
보여드릴 차량이 있습니다. 그 차량은 바로 이 차량이 되겠습니다. 국내 전국 1등 업체잖아요, 여기가 천안 동남대리점이. 그래서 렌트랑 리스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을 주시려고 서비스를 시작하셨더라고요. 휠 타이어가 굉장히 우람하고 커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렉스턴 써밋 같은 경우는 아레나가 있고 서밋이 있습니다. 일단 등급 자체가 최고 등급이에요, 이 KG모빌리티 차량 중에서. 그래서 지금 제 뒤에 있는 칸이고 스포츠가 있는데 이 친구들보다도 훨씬 더 가격이 상이고 승차감이 아무래도 더 윗등급이다 보니까 차량 가격이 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국내 기준으로 봤을 때 저 등급에 아마 선택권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더 가격이 올라가요. 뭐 GV80도 그렇고 모하비도 그렇고 선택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조건에서 훨씬 더 올라가는 건 맞거든요. 근데 얘는 가장 크고 가장 우람하고 또 리무진이에요. 잠시 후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이 정도 스펙의 이런 차량을 갖고 있는 차량들은 드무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경유고 요소수 들어가고 엔진 소리 조용하고 연비 좋고 옵션 좋고 뭐 그런 면모에서 다양한 걸 좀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너무 살짝 눌렀네요, 제가. 그리고 워낙에 큰 차량인데 기동성은 많이 좋습니다. 일단 휠 타이어가 많이 큽니다. 지금 보시면은 265에 50에 R20인치, 그리고 얘는 MS 등급. 그러니까 얘는 이제 겨울과 뭐 여름 같은 데에 여러분들 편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냥 접지력 좋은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추가 정보 하나 또 드리면은 여기 지금 안쪽에 한번 보시면요, 스프링 색깔 보이시죠? 골드빛이죠, 그죠 여러분? 이 스프링 자체가 승차감을 대폭 강조한 그런 범위가 되겠습니다. 쇼바도 유압식 쇼바긴 한데 스프링하고 이 장력에 대한 범위를 잘 조절을 해놔서 승차감이 확실히 개선된 거는 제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게 있어요. 자동차라는 거는 제가 리뷰를 하고 정보를 제공을 할 때 약간 현실적인 어떤 승차감을 제공할 수 있는 범위에 제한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타보고서 말씀을 확실히 드려야 돼서 이렇게 조심스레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리고 안 타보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차라는 거는. 어쨌든 저를 믿고 구매를 하시거나 생각들을 하실 텐데, 렉스턴 아레나 서밋 같은 거 지금 제이비가 방송하고 있었는데, 일단 승차감에 있어서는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GV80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GV80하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좀 빠르실까요? 맞을까요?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전면에서 보는 디자인적인 요소는 이전에 아레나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일단 크롬 범위가 좀 다크하게 간 것도 맞습니다. 그렇게 다크하게 좀 접근을 했고, 범퍼의 하부의 디퓨저 같은 경우도 좀 스포티하게 돌격적으로 좀 표현이 됐고, 그리고 측면 실루엣부터가 좀 우람하고 넓게 보이게끔 최대한 승화시켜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VIP 상석에 제가 한번 앉아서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닫거나 열을 때 제가 이 버튼을 한번 눌러서 닫는 조건에 성립이 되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고 열게 되면은 나오게 됩니다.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편하게. 그리고 전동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등받이가 편하게 앞뒤 되고 높낮이 다 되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탑승을 했을 때, 자, 문을 닫아 볼게요. 이렇게 하고 블라인드가 있습니다. 지금 썬팅이 안 된 새 차이기 때문에 밝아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썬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쨌든 완전 독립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느껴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면은 냉장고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동급에서 이 가격에 냉장고가 사실 있을 수는 없는데 냉장고를 표현했어요. 제가 새 차지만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제껴볼게요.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냉장고 켜놓은 상태가 되겠고, 비율을 똑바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냉장고 끈 상태가 되겠고, 온도 조절이 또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left 모니터 전원 들어온다. 모니터 전원 지금 들어왔어요. JB 들어와.
네.
내가 킬게. 그리고 라이트에 모니터 전원, 여기 ambient 들어오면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KGM. 지금 새 거라 이쪽에 부팅, 뭐 네트워크 연결 없음 이런 게 떠요. 그죠? 이런 게 뜹니다. 그러니까 터치를 하면은 아직 부팅 중이구나. 다 들어가고, 이렇게 스마트 TV로 돼갖고, 차마 요거는 제가 새 건데 벗길 수가 없네. 어떤 분이 또 이 차량을 전시 차량 가져갈 수가 있는 거니까. 어두운 모드인가 이게? 터치되고, 홈으로 가면 또 뒤로 가는 거. 터치 잘 돼? 제비?
잘 돼요.
잘 되는데 뭔가 초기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한번 놔둬 볼게요. 독서등은 요거구나. 이거. 독서등 거기도 들어오고 수동으로. 그리고 여기서도 켜고 끄고, 요거는 통풍. 지금 JB 쪽, 이거는 라이트, 제 쪽이구나. 저쪽. 그리고 JB 쪽 하려면은 left 눌러갖고 통풍. 열선하면 또 열선 또, 아, 알아서 꺼지네 또. 국내 일부 리무진 업체 가보면 이렇게 또 조절 안 되는 게 있어요. 시트 조절은 JB 쪽 left 놓고, 시트 조절 등받이 앞으로. 아, 이쪽이네. 앞쪽이 움직이는구나, 앞쪽이. 뭐 어쨌든 요거는 설정하는 거는 공부하시면 되겠고, 냉장고 지금 켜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쪽 가보시면, 잠깐만, 통풍이 지금 그냥 켜놓을까?
네.
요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비가 한번 열어볼래?
네.
그 뚜껑을 제껴야지만 이렇게 냉장고가 등장하는 겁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거 정말 정말 시원해. 제비 손 넣어봐.
어, 이거는 냉장고는 확실히 냉장고.
봤죠? 인위적으로 할 수가 없어. 이거는 확실히 냉장고 맞고, 여러분 여기는 수납 공간인데 비교적 큽니다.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참고로 넣어둘 테니까 도움 얻으셔도 좋겠고, 지금 제이비 핸드폰이 아이폰이잖아. 여기 핸드폰 무선 충전 한번 올려볼래? 자, 제이비 건 돼요. 근데 맥스는 돼.
맥스인데도 딱 들어가네.
근데 제 건 안 돼요. 안드로이드 갤럭시 S24 울트라는 안 됩니다. 그거 좀 참고하셔야 돼. 이렇게 놓고 다시 이거 깔끔하게 다른 고객님을 위해서 닫아놓을까? 아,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려야 돼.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제이비 쪽 여기 허벅 종아리, 그지? 종아리 하고 여기도 요건 제 쪽 요렇게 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완전 리무진급으로 나온 차량이니까 국내에 정말 편안한 4인승 SUV를 찾는다면 이 차가 또 다른 차들에게 대안이 될 수밖에 없겠죠. 실내 모습 제가 좀 밝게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그래서 하부는 지금 커버는 아무것도 깔려있지 않습니다. 공조기 그대로 있고, 그리고 시거잭하고 이것도 이건 C타입하고 C타입 두 개가 있구나. 충전에 대한 전력적인 범위, 그리고 여기 수납 포켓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상부도 독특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비가 기능적인 거 쇼츠 좀 많이 찍어서 보여드려야겠다. 그지? 열면은 이렇게 스텝 나와서 되고, 밟고 올라가서 내리고 이렇게 됩니다. 되고 트렁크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금융에 대한 것도 설명을 해주세요. 이렇게 광활합니다. 많이 커요. 정말 많이 커요. 지금 카메라 화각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 똑같은 핸드폰이에요. 여기 보면 luggage board를 활용을 해서 얘를 한 칸을 올리든 뭐 그렇게 쓰시면 되고, 뭐 한 칸을 더 내릴 수, 아니 더 내릴 수는 없구나. 이게 더 내린 거고. 그리고 이렇게 캠핑을 만약에 하신다면 그렇게 쓰시면 되고, 여기 비상용 공구 키트, 수납 보관, 여기 비상 삼각대, 이쪽에 수납 보관, 뒤에 광활한 공간이 되는 거니까 뭐 골프백 같은 경우는 한 세네 개는 그냥 들어가겠다. 제이비, 그지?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이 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쨌든 공간적으로 훌륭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골고루 지금 설명을 한번 여유 있게 한번 드려봤습니다. 일단 차가 워낙 큽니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 크기는 BMW X7보다 더 큽니다. 사실 정말 안 타보신 분들은 몰라요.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운전석과 기타 정보를 좀 제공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 들어갈 거예요. 아마 서밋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오토 릴레이가 모든 문짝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릴레이는 뭐냐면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설명해 드리면 이런 게 오토입니다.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자동에 대한 개입이 딱 들어가고, 그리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한 번만 누르면은 다 이게 편하게 닫히고 열리고 하는 거를 오토로 된다는 거를 여기 부품이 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다 들어가 있고, 얘도 등급이 있는 것 같은데 공갈이 좀 있네, 몇 개. 그리고 전자식 파킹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쓰긴 편안합니다. 브레이크 꾹 밟고 여기 눌러서 기어 변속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 위험성은 제로에 가까운 어떤 범위를 최대한 구축하려고 노력한 차량이 되겠고, 시계가 좀 독특하죠. 이쪽에 들어가 있고, 사륜에 대한 분배 4WD입니다. AWD 아닙니다. 드라이브 모드 요거는 이 중립 주차 할 때 요거 누르시면 빠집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는 그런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 제가 아레나 방송도 많이 했지만, 아이고 또 그냥 내렸다. <laughs> 밟고 내려야 되는데, 소비자분들이 이 차량의 고급스러움 때문에 선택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6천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 저렴한 금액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스펙과 의전용 리무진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없다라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렉스턴 써밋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에 들어와서 제가 한번 속성으로 빨리 와갖고 정보 드렸으니까 국내 최고의 플래그십 SUV 그리고 4인용 뭐 리무진이죠. 리무진이 필요하시다면 이 영상 참고하셨다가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KG모빌리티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 동남대리점에서 렉스턴 서밋을 제가 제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